자, 믿고 만나는 중고차 비대면 영상 플랫폼 믿차 어플에 오늘 등록될 매물 믿차 가격으로 소개해드릴 유일한 매물입니다. 자, 이 옆에 있는 이 차량 믿차 가격으로 오늘 매물 중에 제일 저렴하게 나온 매물인데요. 자, 팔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을 조회해 보시더라도요, 다른 타사 사이트에 비해서 한 백만 원가량 좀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벤츠 S클래스입니다. 그냥 말 다 했죠? 벤츠 S클래스 중에서도 더블유 이이일 바디를 갖고 있는 에스 오십엘이라는 모델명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좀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게 팔백오십만 원대에 나와 있는데, 자, 좌우로 front fender 좌우만 판금이 되어 있어서 경정비가 완전히 끝난 차량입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 맞고요. 자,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요, 어, 가격면, 그리고 S클래스를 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져갈 수 있다는 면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관리가 매우 잘 돼 있다고 하니까요. 함께 보시도록 해볼게요. 자, 공칠년 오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키로수가 좀 많긴 해요. 이십삼만 정도 탄 차량입니다. 자, 에쿠스도 요 정도를 타면은요, 이 정도 가격보다 더, 어, 이 정도 가격선으로 나오는데, 벤츠 S클래스가 아무리 키로수가 있다고 한들, 어, 이 정도 가격선으로 나온다는 건 좀 말도 안 되는 내용인 것 같고요. 자, 지금 곳곳에 보이시면 벤츠 S클래스의 그런, 어, 느낌. 자, 블랙, 블랙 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Exclusive 등급이라서, 네, 이 앞에 그 아방가르드한 느낌이 없고요. 자, 이오오, 사오, 지알 십팔 인치. 어, 지금 휠 보이세요? 얼마나 관리를 잘했는지. 연식을 무방케 하는 느낌입니다. 자, 벤츠 에스 이 에이에스. 네, 지금 트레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어, 세 타이어로 지금 가셨나 봐요. 한 팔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고요. 오, 자, 완전 고급차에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더블유 이이일 신형 버전의 테일 라이트가 지금 신형으로 개조가 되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형. 그쵸? 앞에 있는 램프랑 좀 다르죠? 지금 램프를 아예 가셨습니다. 뒷모습만 보면은 아, 저거 나오는 지 그렇게 얼마 안 됐구나라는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요. 자, 에스 오십오, 자, 벤츠의 엠블럼 있고요. 크롬바가 요새 이게 조금 더 두꺼워졌는데 이때는 조금 얇, 얇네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어, 아. 자, 파워 전동 트렁크인데 제가 억지로 열려고 했네요. 자, 파워 전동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 지금 공간성 보시면요. 어, 그래도 가로로 옆으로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서 뭐 생각보다 그렇게 넓진 않아요. 외제차들이 대부분 좀 이렇게 좀 두껍게 만드는 것 같아요. 안쪽에 있는 공간성 자체는 한 오백이십오 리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역시 에스 오백답고요. 자, 되게 신기한 건 요때 나왔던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천칠 년식 벤츠는 어, 디퓨저가 안 보입니다. 그렇죠? 아, 머플러가 지금 안 보입니다. 머플러가 아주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지금은 머플러가 바깥으로 좀 빠져나와 있죠. 디퓨저 라인 쪽에 있는데, 자, ghost door closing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그래도 벤츠 S클래스인데, 자, 뒤쪽에 지금 도어 쪽에 라이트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라이트가 아니군요. 제가 잘못 봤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거울이 들어가 있고요. 벤츠는 그 성공의 상징, 그렇죠? 이천칠 년도에는 엄청 더 엄청났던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공간성 당연히 컵 홀더. 이렇게 컵 홀더가, 오! 지, 컵 홀더가 원래 여기 아래가 조금, 그쵸, 이렇게 막혀있는 디자인이 아닌데 이때는 이런 느낌이었네요. 자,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까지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벤츠는 벤츠예요. 되게 착좌감이 되게 좋아요. 이 시트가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편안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자, 익스테리어 자체는 요때 유행했던 그 저희 할아버지 사무실에 있는 그런 느낌의 약간 도자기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약간 우드 트림인데요. 이렇게 굉장히 계속 보면은 음, 예쁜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이 시트도 통풍같이 이렇게 뭔가 뚫려져 있는 라인이 되어 있고요. 재떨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에는 재떨이가 들어가 있네요. 자, ghost door closing이 있어요. 요때에도. 자, 메모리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운전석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시트도요. 지금, 어, 운전석에는 이게 제일 지금 좀 생활 주름 정도가 잡혀있는데 찢긴 데는 없습니다. 우와, 이게 전자식이야. 이때도. 자, 전자식이네요. 자, 이십삼만 오천백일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역시 최첨단. 그 벤츠의 그 아이덴티티죠. 그 금속으로 들어가 있는 이 버튼 형식의 느낌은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변속기 또한 이때에도, 그쵸? 위에 칼럼형으로, 크루즈 컨트롤도 칼럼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벤츠는 역시 벤츠죠. 시동 매우 잘 걸리고요. 자, 익스테리어 자체 전체적으로 가죽과 이런 유광 트림의 약간 그 세단의 정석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에 어, 지금 완전 티에프, 아, 완전하게 디지털 클러스터입니다. 네, 이때부터 시작되었어요. 클러스터가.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요, 에어서스라든가 이에스피, 주차 보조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같은 경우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자, 요 느낌은 벤츠 S클래스 하면 이제 송풍구가 동그랗잖아요. 이때는 약간 세로 오빠였네요. 세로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 양 날개 같은 느낌. 그리고 에어컨 오토로 들어가 있고요. 좌우 독립으로. 그리고 이렇게 오디오. 아, 되게 깔끔했군요. 이때는. 그리고 이렇게, 어, 공간성에 이렇게 시가잭과 재떨이, 그리고 디스코 라디오, 그리고 이렇게 어, 컨트롤러가 지금 에어, 스포츠 모드라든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이얼 command 형식으로 돌리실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전화기가 <laughs> 네, 들어가 있네요. 자, 안쪽에는 이렇게 모니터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부분에 리모컨이 들어가 있고요. 자, ambient light가 있었어요. 잘못 본 게 아니었습니다. 자, ambient light 컬러가 있는데요. 너무 약간 아래쪽에 이렇게 지금 원형으로 지금 도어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손잡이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그리고 선루프. 일열의 선루프. 자, 거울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소재도 윗소, 윗소재가 지금 되게 고급 소재입니다. 지금 뭐 옛, 요새는 알칸타라나 스웨이드 소재라면은 요때는 그래도 그 섬유 조직 중에서 약간 그래도 때가 좀 덜 타는 듯한 느낌이 드는 소재를 쓰셨네요. 오, 있을 거 다 있어요. 자, 라이트. 요때는 라이트가 이랬군요. 자, 이티씨 룸미러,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벤츠의 엠블럼 자체가 앞에서 보이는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음. 자, 벤츠는 벤츠입니다. 자, 앞에 있는 이 벤츠의 삼각별 엠블럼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더블유 이이일 바디를 갖고 있는 우리 벤츠 에스 오오공엘 팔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끄떡 없는 것 같거든요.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